하지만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전쟁에 임하고 있습니다. 아멘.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. 아멘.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자리에서 믿음으로 선포하고자 합니다. 이 반국가 세력들아! 세력들아! 너희는 무너질 것이다. 무너질 아! 것이다. 아, 그에 있는 더러운 영들아! 더러운 영들아! 더러운 영들아! 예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기 위해 끝까지 여러분, 안녕하세요.